예. 아, 이번 구호는요, 전체 구호를 똑같이 따라하시는 걸로 한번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. 석탄발전은 멈춰도 우리 삶은 멈출 수 없다. 석탄발전은 멈춰도 우리 삶은 멈출 수 없다. 투쟁! 자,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. 마지막은 투쟁으로, 투쟁으로, 투쟁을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석탄발전은 멈춰도 우리 삶은 멈출 수 없다. 석탄발전은 멈춰도 우리 삶은 멈출 수 없다. 투쟁! 예.